그렇게 놓게. 천천히. 그렇지.
샷.
오케이. 아주 잘 갔습니다.
샷.
아주 좋아. 아주 좋아. 아주 좋아.
샷. 오.
아무 문제 없이 갑시다.
Good shot.
그래.
어머야.
석한이 그러네. 나이스, 그렇지. 이것도 벗겨줘.
아, 요거 좋아.
물기하고 아무 관계가 없어.
요거 좋아. 요거 좋아.
오케이. 와.
오케이, 오케이. 멋지다.
보자. 또 세다.
오, 힘이 센데, 나.
내가 때리지 말라고 그랬지. 밀으라고 그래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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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저거 안 돼. 오케이. 절대 안 돼.
아, 엄청 볼로.
감사합니다. 땡그랑.
어디?
땡그랑.
내가 형님 오케이 하면 그냥 가라니까.
괜찮이야, 괜찮이야. 퍼터는 한번 해봐야 돼.
오, good shot. 아이고.
속 괜찮아요?
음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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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에.
뭐, 소리 괜찮은데? 맞아. 자.
샤.
허리 들어가야 돼. 허리 안 들어가.
왼쪽 러프 쪽 떨어져.
Good shot.
샤.
그래.
방향이.
샷.
오른쪽이요?
소리 좋다. 방향이 안 좋아.
그렇지. 신이랑 얘 뭐, 옆으로 신.
공포의 어프로치 신.
<laughs> 멋지게.
공포의 어프로치 신이야, 진짜로. 됐어. 어쩌. 이거 완전히 잘 쳤어. 스크린보다 더 잘 친 것 같아. 오케이.
감사합니다.
이렇게 들어가보잖아요, 공이.
그렇군.
정말 잘 쳤네. 성백이 나를 오케이를 안 주라.
여기 세다, 세다, 세다. 세, 세.
지났으니 오케이.
응. 거기 나나요.
이건 뭐냐, 형님. 이렇게 하면 들어가는데, 공이.
아, 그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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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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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방향이 어디야? 오케이.
가자. 오케이, 오케이.
아깝습니다.
야!
아,
5번 그린볼. 네, 요거는 바로 넘어갔어.
연못이 빠졌다.
홍도 안 갖고 올라갔어?
총알. 총은 여기 있는데.
아, 우측이요.
아씨, 또 덜 돌아, 허리가.
좋았어.
자,
아, 그거 가운데서 떨어지.
그 해저드 넘어가겠어요?
100m는 넘어가.
넘어가 봅시다.
저쪽에 동그란 거 보고.
앞에.
넘어갔다요.
넘어가.
아니야, 이거. 전투에 임하는 백영순 전사.
야, 씨. <laughs> 야, 이. 오!
또 성백이 따라가, 또 가노. 미치겠다, 진짜.
별이 있는데,
아, 네네네.
야, 야, 야!
높다고?
잠시만요.
요거 높은데.
그래, 이쪽이 높은데? 나 왼쪽으로 한 클럽 봐야 되겠는데,
그냥 왼쪽이에요, 왼쪽.
그러니까 여기 지금,
넘게.
네, 맞아요. 지금 라인 굴러가
오케이, 요 라인 따라오면 되겠다.
오르막 많아요.
그렇네요. 25m 정도 쳐야 돼.
20m.
약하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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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올라타야 돼. 여기서
됐어,
약해, 약해.
내려타야 돼.
됐어, 됐어.
좋아, 좋아. 내려오고 있어, 내려오고 있어.
나한테로 또 올 거야, 아마도.
오, 뽀뽀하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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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뽀.
나이스.
아우.
오케이.
안 받네, 안 받네.
형수, 오케이.
감사.
우와.
우와, 오케이.
진짜 형님 가격하다. 난 그렇게 가격한 처음 봤다.
네.
오.
나이스 파.
땡그랑 소리가 안 나노. 갑자기 아랫배가 살 아프네.
오케이, 화이팅.
여기 오면 저 생각나지.